네? 아, 한번 써봤어요. 아, 그래요? 몇 개 해도 되는 거예요? 몇 개씩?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는데 너무 멀진 않았어요? 괜찮으셨어요?
네, 많이 멀었어요.
<laughs> 아, 오래 걸리셨구나.
네, 택시비가 팔천 원이 나와가지고.
아이고. <laughs> 오늘 그 값보다 더 알찬 시간 될 수 있도록.
네, 네, 네.
연기하는 거에 관심이 있으셔서 오신 거잖아요. 어떤 계기로 뭔가 시작하시게 된 건지.
아, 시작이 제가 일단 지금 교복을 입고 있긴 하지만 사실 학교를 안 다니거든요.
네. 네.
네, 그 이제 처음에 고등학교를 들어가고 자퇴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연기 공부를 바로 시작을 했어요.
아, 음,
하고 싶어서.
아,
근데 작년에 청소년 극단을 다니면서 이제 하게 됐고 지금은 입시를 준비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오는 길에 잠깐 들었을 때 뮤지컬을 지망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입시 쪽도 생각하시고 계신 건가요?
네, 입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연극영화과 쪽이랑 뮤지컬 크게 두 개 나뉘잖아요. 혹시 어떤 쪽 생각하세요?
저는 연극영화과를 준비하고 있긴 한데, <laughs> 네.
음.
<laughs> 저도 뭐 여쭤봐도 되죠?
아, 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그 이렇게 입시를 한 삼 년 동안 준비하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 입시를 중점적으로 삼 년 동안 했다기보다는 그냥 입시를 향해서 가기보다는 그냥 자기 개발, 이제 노래 연습하고 연기 연습하고 그런 시간들로 좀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그리고 이제 고이 말부터 그때부터 이제 입시를 시작했죠. 네.
아, 네.
근데 혹시 연습을 하시면서 조금 뭐 어렵거나 아니면 아, 이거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혹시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 어려움이나?
잘하는 법.
잘하는 법.
네.
그게 진짜 어렵죠.
어떻게 트레이닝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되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잘하는 것보다도 그건 스스로를 조금 많이 괴롭게 만들고요. 왜냐면 잘한다의 기준점이 굉장히 모호한 게 조금 있어요. 그래서 어렵겠지만 계속 마인드를 바꿔서 잘하는 것 말고 어떻게 해야지 내가 당당할 수 있을지. 연습을 한 시간만 하셔도 되고 뭐 하루 종일 하셔도 되고 그게 사람들마다 기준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점을 지켰을 때 아, 나는 오늘의 목표점 후회하지 않게끔 잘 준비를 했구나.
또 궁금한 거 여쭤봐도 돼요?
아, 네, 다, 다 물어보세요.
그 약간 뭐 발성이라든지 약간 연기 그런 거를 어떻게 훈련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 저는 노래든 연기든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더 기본기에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음악을 좋아하고 연기를 좋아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제대로 된 교육을 못 받으면서 하고 싶은 대로만 하다 보니까 많이 망가졌어요.
음, 네. 아, 아, 좀 혹시 안 좋은 습관이 생겼다든지.
네, 안 좋은 습관도 되게 많이 생기고 어, 그리고 다시 선생님들을 제대로 만났을 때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 됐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저는 기본기를 다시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다시 기본기를 재정비를 하고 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또 기본기를 해야 되더라고요.
네. 아,
어, 그러니까 계속 기본기를 숙달을 시키는 게 몸에, 그게 이제 노래든 연기든 앞으로 이제 계속 발전하는 데는 도움이 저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저는 이제 뮤지컬 할 때 노래 부를 때 턱을 드는 습관 때문에 많이 지적을 받는데 혹시 고치신 버릇 같은 거 있으신지?
네. 음, 음, 저는 약간 반대적인 느낌인데 약간 자꾸 고개를 내리는 습관이 조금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습관을 고치는 건 조금 간단하긴 했었어요. 간단한 게 집중도에 관련된 부분인데 한 곳을 바라보고 초점을 흐트리지 않고 계속 바라볼 수 있는 훈련. 그거를 초를 두고 많이 했었거든요. 초 하나 정도 틀어놓고 다 끝날 때까지 하나의 생각만 가지고 계속 쳐다보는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오늘 이제 오셔서 이게 귀하게 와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간단하게 노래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아무래도 뮤지컬 배우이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어, 직접적이지 않더라도 뭔가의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노래 준비했는데, 입시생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실 법한 노래로 준비를 했는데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의 너의 꿈속에서라는 넘버를 준비를 했어요.
가슴이 두근거려 널 만난 그 순간 기적 같아. 꿈꾸는 너의 두 눈동자에 난 눈을 뗄 수 없었어. 강렬하게 사로잡는 너의 생각, 너의 신념, 너의 의지, 그 속에 너. 이제껏 나 살았던 인생들 모든 걸 다 의심했던 순간 태양처럼 다가올 널 보면 그동안 나 얼마나 초라한
건지 왜 어쩌면 우리 처음 만난 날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이제야 알게 되었을 뿐 지금 그 순간이 다가온 거야. 날 위해 울지 마. 이것만 약속해. 어떤 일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 행복해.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 네가 말해주는 미래가 내 앞에 펼쳐지지 않는다 하여도 어차피 그날에 너를 만나지 못했다면 다시 사는 내 인생도 없었을 거야. 너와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 행복해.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약했던 내 과거를 모두 잊고 너와 함께 새 세상을 상상할 수만 있다면 나 너의 꿈에 살고 싶어. 아.
어, 이게 저 노래보다 더 신기했던 게 처음에 이제 딱 반주가 나오자마자 눈빛이 이렇게 뭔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목표가 있는 듯한 이렇게 딱 초점이 하나로 딱 꽂히는 게 너무 그게 첫 번째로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너무 신기했고 이제 노래하시면서 계속 사람은 본업할 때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멋있으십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런 기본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그런 게 느껴진 것 같아요.
네.
약간 되게 기본기가 되게 탄탄하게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맞네, 맞네.
아,
아, 저희가 이번에 오월 이십일 날 그 시작으로 오월 이십일, 이십일일, 이십일 이렇게 춘천에서 공연하거든요.
네. 네네네.
그때 유정 봄을 그리다 뮤지컬 공연할 때 지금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저도 지금 연습하다가 끝나고 이제 넘어온 거거든요.
아, 네.
네. 거기 이제 와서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같이 와서 저희 만든 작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공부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꼭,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러 갈게요. 아, 네.
네, <laughs> 그때 뵐게요.
아, 네. 보러 가겠습니다.
네네.
와주실 거죠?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